다리 찢기 일 편에 이어 심화 버전 가져왔어요. 엎드려 발바닥 붙이고 나비 자세, 힘 툭 풀어주세요. 삼십 초 유지. 이제 두 허벅지를 바닥으로 돌려주며 고관절의 회전을 도모하세요. 고관절이 회전하는 걸 느끼며 다섯 세트 반복. 같은 방법으로 움직이시다가 마지막엔 다리를 한번 쭉 펴서 유지해줍니다. 앞벅지가 바닥을 향하게 해주시면 돼요. 다리 찢기, 박쥐 자세라고도 하죠. 다리 좌우로 열고 골반을 세워 엎드리실 수 있다면 기울여 내려갑니다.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할 수 있는 선에서 꾸준히 해주시면 좋아요. 저도 진짜 뻣뻣했어요. 배꼽까지 닿는 분들은 다음 동작 가볼까요? 양손 가슴 옆에 바닥을 짚고 살짝 골반 띄워 다리 조금만 더 뒤로 골반은 앞으로 T자 형태가 될 수 있도록 하여서 유지해보세요. 돌아올 땐 그대로 다리 뒤쪽으로 보내어서 개구리 다리, 양손 바닥 밀어서 가슴 들고 코브라 자세로 올라와 보세요. 복부 당기고 그대로 아가 자세로 돌아와요. 일 편 복습할게요. 무릎 열고 좌우로 왔다 갔다 골반 움직이기. 그 다음은